자연과 함께 어우러진 멋진 풍경이 있습니다. 품격 있는 삼정승의 혼이 깃들어 있습니다. 짜릿하고 스릴 넘치는 체험이 있습니다. 전통과 역사가 살아있는 품실권역에서 즐기는 행복한 하루를 소개합니다. 경기도의 알프스라 불리는 여주시 산북면의 백자리, 용담리, 후리, 명품리, 주어리 등 5마을이 만나 농산어촌 개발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정승, 서정승, 원정승 그렇게 해서 세 분이 정승이 나셔서 품실 지역으로 명칭이 붙었고 우리 지역이 명품 지역으로 품실로 되어 있습니다.
오, 네. 아, 음,
삼정승을 배출해 이름 지어진 품실권역은 지리적으로 서울과 수도권에서 가깝고 체험거리가 다양한 살고 싶고 찾고 싶은 농촌 마을입니다. 삼정승의 고장, 품실권역의 특별함 하나. 안전하고 건강한 먹을거리가 가득합니다. 예로부터 참나무가 많아 친환경으로 표고버섯을 재배해온 품실권역.
농약 같은 거는 여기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음, 음,
들어오면 이게 안 나와서 지렁이도 많고 달팽이도 많고 뱀도 가끔 있고 그리고 같이 사는 거예요.
음.
지하 200m 암반수를 끌어올려 키우는 품실 표고버섯은 특유의 향과 쫄깃한 식감, 풍부한 영양을 지녀 귀족버섯으로 불리는데요. 비타민 D가 풍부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항암식품인 표고버섯은 다양한 요리로 먹는 즐거움까지 선물합니다. 가마솥에서 갓 지은 고슬고슬 표고버섯 밥을 비롯해 쫄깃쫄깃 씹히는 맛이 일품인 탕수육, 삶아서 숙회로 먹어도 별미고요. 구수한 국물 맛이 끝내주는 전골도 최고입니다. 여러 개의 꽃봉오리가 모여 커다란 송이를 이루는 브로콜리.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선정될 만큼 몸에 좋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비타민C와 철분 함량이 높아 빈혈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요. 칼로리가 낮아 비만이나 당뇨병에 특히 권할 만한 식품입니다.
한 80%가 산으로 돼 있고 그래가지고 공기도 좋고 청정지역이라 콩이 잘 됩니다.
네, 네.
아주. 다른 지역보다는 콩이 그 질도 좋고 그래서 아주 좋아요.
음.
산 좋고 물 좋고 기름진 땅으로 유명한 청정 지역에서 무농약으로 키운 품실권역 콩은 맛과 품질이 우수한데요. 권역 주민들이 정성껏 키운 100% 국산 콩을 삶아 직접 메주를 만들고 황토방에서 말려 5, 60년 숙련된 솜씨로 전통장을 담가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햇볕, 바람, 그리고 항아리에서 잘 숙성된 전통장으로 보글보글 끓인 청국장을 비롯해 된장으로 양념한 삼겹살, 견과류 듬뿍 든 쌈장과 찰떡궁합인 브로콜리까지 품실 권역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맛입니다. 삼정승의 고장, 품실 권역의 특별함 둘, 스릴 넘치는 레포츠 시설이 가득합니다. 숲과 숲 사이에 와이어를 연결한 뒤 줄을 타고 마치 비행하듯 가뿐히 날아 내려올 수 있는 것, 바로 스카이라인인데요. 안전장구를 착용한 후 줄을 타고 하늘을 가르는 기분은 마치 동심으로 돌아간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총을 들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사람들. 품실권역 서바이벌 게임장에서는 영화나 드라마에서 나오는 총격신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짜릿한 긴장감을 만끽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최고입니다. 해발 709.5m로 한강 이남에서 가장 높은 산으로 알려진 양자산은 물길, 흙길, 숲길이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트레킹 코스로 도시민들로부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삼정승의 고장, 품실권역의 특별함 셋, 추억을 가득 담아갈 수 있는 품실자연관이 있습니다. 2013년 11월 난타 공연과 함께 개장식을 갖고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한 품실자연관. 도시민들에게 편안한 휴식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텔레비전, 냉장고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숙박시설을 자랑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야외 음악당과 세미나실이 마련되어 가족 단위는 물론 각종 세미나, MT 등을 진행할 수 있는 최고의 공간입니다. 자연을 함께 느낄 수 있는 품실 야영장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요한 밤하늘 아래 빛나는 별을 바라보며 옹기종기 모여 이야기를 나누며 고기, 고구마 등을 구워 먹는 것도 캠핑의 재미를 더해줍니다.
품격 있는 품실 권역을 여러분께 소개할 수 있게 돼 기쁩니다. 믿을 수 있는 먹거리와 유익한 체험이 있어 행복한 마음으로 즐기다 가실 수 있도록 주민 모두 최선을 다하며 여러분의 편안한 벗이 되겠습니다. 꼭 한번 찾아주세요.
푸른 양자산과 다양한 체험시설, 전통적인 먹을거리가 있는 곳. 그래서 할 것, 볼 것 넘치는 여주 품실권역으로 오세요.